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도 약보합 마감, 코스닥도 사이좋게 영 점 영오 퍼센트씩 어, 짠듯하게 이렇게 어, 약보합 마감을 했습니다. 어, 또한 양시장 둘 다 외국인이 매도세를 어, 외국인이 팔았고요. 코스피는 그나마 기관이 좀 방어를 해줬고, 코스닥은 개인이 어, 수급으로 방어를 해주는 모양새고요. <clears throat> 코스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거의 개인이 다, 어, 거의 매일 순매수를 보이고 있고, 외국인은 거의 매일 팔았고요. 코스피는 개인이 이제 매수할 이- 뭐 여력이 없다기보다는 거래대금도 지금 거의 최저점에 있는 거 보니 개인은 지금 코스피의 저점을 어, 확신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심리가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여기서 뭐 여기가 저점이 아니라고 개인들은 판단을 하는 거죠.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것 같고, 어, 그렇기 때문에 거래대금도 뭐 많이 줄은 상황이고, 여기서 저점이 잡힐지 아, 한번 굉장히 중요한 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깨고 떨어지면 <clears throat> 웬만하면 이천 포인트까지는 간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점 테스트하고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저점이 형성이 될지 봐야 될 건데, 만약에 여기 깨면 뭐 아사리판 <laughs> 나겠죠. 음. 여기를 깨면 여기서부터는 진짜 어, 현금 갖고 계신 분들은 정말 좀 공격적으로 담아볼 만한, 여기를 만약에 깨면 분할 매수로 그런 포인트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리고 그 오늘 미 증시가 휴장이에요. 그래서 내일 뭐 어떤 뭐 이런저런 미 증시의 영향을 받지 않고 미국 증시도 좀 흘러내린 모양, 모양새라 오늘 휴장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 없이 하루 정도는 좀 내일은 양봉 하나, 뭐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더라도 양봉 하나 정도는, 양봉 하나 정도는 코스닥도 그렇고 만들어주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clears throat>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음. 코스닥도 어, 이 부근 일 차 지지선으로 저도 일단은 보고 있는데 위쪽에서 살짝 뭐 지지는 하는 형국이에요. 근데 음, 힘이 원체 없어서 하루 이틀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좀 쫄쫄이 형태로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고요. 오늘 뭐 저희 리딩반에서는 신일산업을 매매를 했습니다. 신일산업을 매매를 했고, 얘가 저희가 칠 점 오일선 부근부터 조정받는 구간, <clears throat> 사실은 좀 더 밑에 타점을 기다렸는데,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매수를, 매수가를 걸어놨었던 타점이 있어요. 어, 그 매수 타점을 주지 않고 중간에 좀 돌림이 나오는 것 같아서, 어, 칠 점 오일선 살짝 깰 때, 어, 이 정도쯤에 우리가 일 차 매수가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더 밀렸죠. 어, 그래서 이 차 매수가 정말 기막히게 됐고, 어, 거의 최저점에, 어, 이 차 매수가 됐고 반등 시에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음. 최근에 제가, 어, 이 차 매수 실력이 거의 지금 뭐 <laughs> 좀 괜찮아요. 음. 이 차 매수 타점을 상당히 그래도 잘 잡아서 일 차 매수 후에, 후에 밀리는 상황에서도 지금 이 차 매수해서 좀 뭐 <clears throat> 약손절이나, 어, 오히려 좀 익절식으로 빠져나온 종목들이 최근에 꽤 되죠. 음. 그래서 일 차 매수했는데 뭐 좀 반등 나오는 듯 하다가 밀렸지만 이 차 매수가 너무 잘 됐어요. 이 차 매수가 너무 잘 되고 반등 나올 때 욕심 없이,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욕심낼 때가 절대 아닙니다. 어, 그래서 뭐 익절 이렇게 절반씩 팔아서 익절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어, 비슷한 관점으로 나스미디어를 저희가 칠 점 오일선에 일 차, 그 다음에 기준선에서 이 차 매수했는데 뭐 결과는 봐야 알겠지만 나스미디어도, 어, 일단 이 차 매수는 잘 된 것 같아요. 내일 만약에 반등이 나와주면 신일산업이랑 비슷한 관점으로 좀 뭐 익절을 하고 나올까 생각을 하고 있고, 혹시 얘가 오늘의 저점을 깨는 흐름이 이렇게 질질 흐르는 흐르-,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손절을 해야 되겠죠. 음, 일단은 내일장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저희 리딩반은 뭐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으로는 sfa반도체가 시장에 뭐 생각보다 그렇게 밀리지 않고, 어, 좀 밀려도 조그만 수급 반전이 나오면은 꼬리를 계속해서 강하게 달아주는 모습, 그리고 지금 수급도 나쁘지 않죠. 음, 외인이 계속해서 좀 끌어주고 있고 기관도 양매수 나쁘지 않아서, 어, 시장이 하, 하루 이틀 정도 반등이 나오면 얘도 슈팅 한번 나왔다가 뚫지는 못하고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눌릴 때 들어가서, 어, 전고점까지 슈팅 한번 나올 때 뭐 팔고 나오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장 대비 정말 강한 종목이죠. 에이비엘바이오는 제가 뭐 아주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음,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거-, 전고점을 앞에 두고 뚫는 시나리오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맞고 떨어지는 시나리오를 항상 생각해 주는 게 맞아요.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clears throat> 하락장에서 가장, 어, 실패 확률이 높은 매매법이 돌파 매매거든요. 어, 그러니까 돌파 매매는 상승장에는 하면은 굉장히 잘 먹히는 매매법이지만 하락장에서는 돌파 매매는 그렇게 잘 먹히는 매매법은 아니다. 음. 그리고 얘가, 어, 하락각이, 아, 각이, 이격이 이렇게 급하게 올라와서 매물대에 이렇게 닿게 되면, 어, 좀 맞고 떨어지는 게, 맞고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고 봐줘야 돼요. 얘가 이제 얘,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는 흐름이면 이렇게 급하게 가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매물을 더 충분히 소화하면서 이렇게 전고점의 턱 끝까지 차준 상태에서 밀로 올리듯이 <clears throat> 음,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요. 얘랑 좀 비슷한 게 한진칼이 있겠죠. <clears throat> 한진칼도 얘가 지금 각이 지-, 지금 이렇게, 어, 이격이 있는 상태로, 어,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보다는 돌파하지 못하고 맞고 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이제 여기서 으, 이 전고점까지 돌아다, 도달하는 과정이 이런 식으로 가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래야 여기가 뭐 어떤 그 매수의 급소가 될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이격이 깊이 올-, 이격이 이씨 슈팅이 나와서 전고점에 도달하게 되면 웬만큼 강한 종목이 아니고서는, 어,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다. 지금은 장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가 한진칼을 여기서 사서 여기서 잘 매도하고 나왔잖아요. 어, 욕심 없이 지금은 매도를 해줘야 되는 장이다. <clears throat> 저도 방송에서도 얘가 요 정도 슈팅 나왔다가 이렇게 죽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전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뭐 전혀, 어, 뭐 시가부터 쭉 밀려서, 어, 좀 의아했어요. 저도 얘가 이 모습이 되게 어, 재밌는 모습이거든요. 슈팅 후에 어렵게 매물 소화를 하면서 전고점까지 다시 올려놓고 뭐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렇게 떨어져 버린 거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일봉이랑 똑같잖아요. 분-, 분봉의 모습 자체가 전고점 만들고 각이 이격이 너무 있어요. 이격이 없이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런 식으로 와야 돼요. 어, 그래야 여기서 뿅 하고 매물대를, 어, 돌파할 수 있다. 근데 이격이 이씨 이렇게 갔기 때문에 돌파보다는 하락으로 봐줘야 되는 게 맞다. 분봉이랑, 어, 일봉이랑 똑같죠. 음. 그리고 아까, 어, 에이비엘도 이렇게 되면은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얘는 또 뭐 이렇게 급등 테마주랑은 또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좀 조정 후에 이렇게 가는 모습도 어 일단 시나리오에 놓고, 저도 에이비엘바이오랑 지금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이 파트론, 어 이런 종목들은 장중에 계속해서 좀 조정받으면 사서 단타로 좀 먹고 나오고, 조정받으면 사서 단타로 좀 먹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외국인 수급 보면서 단타 치기가 괜찮은 종목들이다 싶습니다. 음. 그리고 클래시스는 저희가 아, 이날, 이날인가? 이날인가 사서 뭐 약손절을 하고 나왔는데, 여기서 흐름이 밀리지 않고 십일선 딛고 다시 좀, 어, 양봉을 만들어주는 흐름이라서 이런 모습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오늘도 종가 베팅을 고민을 상당히 하다가 일단 뭐 장이 지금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보류를 한 상황이고요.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온은 육천 제가 이 타점에, 어, 살려고 이제, 어, 매수 걸어 놓으시라고 사인도 드렸는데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투매가 좀 나와주면서 만약에 여기를 투매 형식으로 한 번에 매수가를 줬으면 시원하게 좀 기술적 반등도 나올 수 있는 자리로 저는 보고 있어서, 얘가 이제 내일 칠, 오, 이렇게 되면 칠 점 오일선이 올라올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 봐서, 어, 괜찮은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다 라고 보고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음, 이 부분 여기서 만약에 이제 반등이 안 나고 한 템포 밀리면, 어, 상한가가 닫았던, 어, 종가 부근 또, 어, 매수 타점이 될 수도 있고요. 상한가 풀렸, 어, 상한가, 어, 닫았다가 풀렸는데, 어, 말아줬던 가, 어떤 가, 의미 있는 가격을 지켜줬잖아요. 이 부분도 매수 타점이 좀 될 수가 있고, 음, 일, 이, 세 개의 매수 타점을 제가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매매를 한번 해보세요. 이 안에서 또 하루 이틀 지나면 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거기 때문에 이 안에서 칠 점 오일선 혹은, 어, 뭐 십일선 매매를 해볼 수 있겠다. 음. 어, 그 다음에 대덕전자도 좀 모양이 괜찮아서요. 얘가 눌리면, 어, 칠 점 오일선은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타점이 좀 높은 것 같고, 첫날, 어, 첫날 조정봉 캔들의 저점 구간, 이런 구간, 그 다음에 뭐 십일선 올라오면 십일선 눌림목, 이 정도 타점이 혹시 눌리면 괜찮은 타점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화인터텍도 어, 이런 식으로 음봉이 하나 좀 세게 떨어지면 이날 조정봉의 저가 거래량 가장 많이 터졌고, 뭐 일 차, 이 차 이런 식으로 여기 고점, 음, 한번 분할 매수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엘비세미콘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돌파 못하고 밀렸죠. 여기서 눌림목 주고 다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다음에 뿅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지켜는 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좀 힘이 없어요. 남선알미늄도 그렇고 한창제지도 그렇고 지금 정치 테마주들은 좀 힘이 없, 없을 거, 없는 것 같아요. 어, 굳이 매매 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빼놓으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아무리 이 테마주도 뭔가 재료랑 같이 움직일 때 힘이 좋은 건데 재료가 뭐 이슈될 만한 게 없어서 어, 조금 그렇고요. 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국일제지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움직였어요. 얘가 여기서 이 가격대를 지킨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어, 이 가격대를 지킨 이유가 이십일선 올라오면 딛고 반등 한번 주려고 이 가격대를 이렇게도 치열하게 지켰을 것이다 라고 어제, 어제 방송에 말씀드렸는데, 이십일선 딛고, 어, 십삼 퍼센트 가까이, 어, 반등이 나왔는데요. 얘가 장이 괜찮은 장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 박스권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 지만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어, 돌파보단 맞고 떨어진다 쪽으로 항상 시나리오를 짜는 게 매매하실 때 지금 장에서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뭐 힘이 워낙 좋은 친구라 뭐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돌파하면 그때 다시 보면 돼요. 어, 무리하게 돌파를, 어, 하기 전인데 한 달에 베팅을 할 필요, 필요보다는 돌파한 다음에 눌림에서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찾아가며 그때 다시 보는 게 더 안전, 안전, 안전하다. 그 다음에 뭐 태림포장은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상황이라 주가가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알기가 좀 힘들고요. 그 다음에 나무기술이 제가 미리 좀 설정을 해 놓았던 매수 타점에 일단 닿았는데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일 타점, 그, 그 다음이 이제 여기가 여기 꼬리 빼고 여기 종가 근처, 어, 전고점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눌릴 때 여기가 이제 지지 구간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제가 생각한 타점에는 왔는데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음. 한 템포 더 밑으로 보던지, 어, 장이 좀 돌리는 거 보면서 같이 매수가 들어가야지, 지금 장에 너무 무리하게 매수를 이렇게 타점 맞다고 해서 걸어놓고 사긴 좀 그렇죠. 음. 그래서 차라리 만약에 내일 장이 괜찮으면 <clears throat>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다가 돌림이 나올 거고요. 장이 만약에 또 내일 또 하락장이 나오면 아마 한 템포 밀리고, 어, 기준봉 세운 이날, 어, 거래량 많이 터지면서 기준봉 세웠던 이날의 저, 저가인 이천육백십오 원 부근 뭐 한 요 정도까지 밀렸다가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는 <clears throat> 흐름을 제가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고, 음, 그 다음에 아남전자는 여기 이제 전 매물대, 어, 고-, 전고점 여기서 반등이 뭐 시원하게 나오기보다는 한 템포 밀리고 여기가 일 타점, 여기가 이 타점으로 제가 봤거든요. 이천팔백 원 부근, 그러니까 저희가, 어, 이날, 이날 매수가 들어갔다가 거의 뭐 매수가 본절 부근에서 빠져나왔어요. 어, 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밀리면, 어, 이날 거래 최고로 많이 실렸고 기준봉 뽑아줬던 날에 저가가 이천칠백구십 원이기 때문에 이천팔백 원 부근에 한번 매수를 해볼까 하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위에 육십일선이 있었어서 그런지 반등이 일단은 좀 양봉을 만들어 버린 상황. 어, 얘는 재차 떨어진다고 해도 이제는 좀, 왜냐면 위에서 반등이 한번 나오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바-, 여기 매수 타점을 줘도 반등력이 좀 약할 수 있어요. 차라리 얘가 혹시 조정을 받으면 이천팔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가격을 얘가, 어, 훼손하지 않고 계속 지키는 모습 보이다가 시장이 돌릴 때, 아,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아, 저는 제가 <laughs> 개인 매매로 했던 현대바이오, 어, 제가 최근 한 일주일 동안 가장 마-, 많은, 많은 말씀을 드렸던 매매법이 있죠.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의미 있는 기준봉을 형성했던 날에 저가 부근은 상당히 의미 있는 가격대를 가진다. 이날의 저가 만 오천백오십 원이고 저는 이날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지지받는 거 보고 개인 매매로. 근데 얘는 자리가 리스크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리딩에서 제가 하긴 조금 그랬어요. 그러니까 반등이 안 나오고 얘가 밀리면 답도 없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 매매로 할 수 있는 매매와 리딩에서 할 수 있는 매매는 차이가 좀 더 있어요. 리딩에서는 제가 웬만하면은 혹시 밀리더라도, 어, 손절 못하신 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에서의 매매를 좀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뭐, 기-, 어, 왜냐면 이유는 이제 회원님들이 손절을 못 하시니까. 근데 저는 이제 손절을 뭐 칼같이 지키기 때문에 저한테 위험한 자리는 사실은 없는 것이죠. 음. 그래서 종가 베팅을 해서 오늘, 아, 시원하게 좀 잘 팔고 나왔습니다. 어, 횡보할 때 매수해서 그렇게 됐고, 지금 어, 오이솔루션이랑 서진시스템이 장중에 조금 이렇게 장대음봉 형식으로 좀 나왔는데, 어찌됐건 시-, 어, 시장에서 지금 추세가 이런 식으로 상승해 있는 종목들은 투매가 나오면 어, 시장이 조금만 이렇게 돌리려고 해도 멋지게 조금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서진 시스템도 만약에, 어, 음, 이십일선을 좀 잘 지켜주면 얘가 예, 내일 이런 식으로 가기보다는 조금, 어, 조정을 받을 확률이 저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금, 어, 이 정도 가격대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내려왔는데 이십일선을 깨지 않으려고 얘가 부단히 좀 노력하는, 어, 모습이 보이면서 시장이 반등이 좀 하루 이틀 나오면 얘는 한 번 더, 어, 양봉을 뽑아줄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은 드는데요. 어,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들에 대한, 어, 차익 실현 매물이 충분히 지금, 지금 시장의 심리적, 심리 상태적으로 보면 어찌됐건 많이 오른 종목들은 차익 실현 매물이 상당히 격하게 나오는 모습들이 있어요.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어, 조금 조심스럽게, 어, 그러니까 접근은 하되 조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서진 시스템도 마찬가지고 오이솔루션도 오늘 이제 장중에 뭐 많이 좀 떨어졌다가 시장이 정말 살짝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마디거든요. 이 마디. 어. 시장 이 정도 돌렸는데도 불구하고 반등 이렇게 시원하게 나왔잖아요. 어. 근데 뭐 이 구간에서 쫓아가서 매매하기는 조금 자리가 부담이 있기 때문에 눌림 자리만 조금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도 이 구간에서 쫓아가는 매매하기보다는 눌리면 좀 눌림, 눌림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음, 코엘패션은 좀 계속해서 이 가격대를 지키려고는 하는데 만약에 장 무너지면 얘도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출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서 좀 조심스럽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인바디도 음, 일단 여기서 한번 맞고 떨어지고 이 정도 가격대 안에서 지키면 시장 돌릴 때 다시 한번 어, 어, 전고점까지, 전고점 보러 한번 보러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이에요. 얘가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이렇게 가는 모습을 좀, 아, 왜냐면 실적이 괜찮기 때문에, 어, 그런 모습을 좀 기대를 하고 있다. 오늘 요렇게 해서, 어, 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